예, 안녕하십니까. 저희들은 해병대원 사망사고 진상규명 티에프, 더불어민주당 소속 티에프입니다. 아, 오늘 이 자리에서는 지금까지 저희들이 국방부 등 관련 기관으로부터 이 고 어, 채상병 사망사건 관련돼서 보고받았던 내용들, 그리고 추가로 저희가 직접 확인했던 내용들을 기반으로 해서 어, 진상규명이 왜 필요한가, 그리고 진상규명의 방법은 무엇이 되어야 되는가를 좀 밝히는 기자회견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아, 저희 티에프 소속 의원님들이자 오늘 기자회견에 참석하신 의원님들 한 분 한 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 왼쪽에는 최강욱 의원님 참석하셨고요. 그다음에 제 오른쪽에는 김병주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행안위의 임호선 의원님 참석하셨고요. 그다음에 윤준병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아, 간단하게 티에프에 대해서만 좀 설명을 드리면요. 어, 티에프 단장은 저 박주민이 맞고요. 어, 관련된 상임위에 계신 분들을 한 분씩 다 모셨습니다. 법사위의 최강욱 의원님, 국방위의 김병주 의원님, 그리고 어, 행안위, 왜냐하면 경찰과의 관계도 조금 저희들은 짚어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행안위의 어, 임호선 의원님 모셨고요. 그 다음에 어, 여러 보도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대통령실에 외압이 있지 않았던가라는 부분에 대한 건데요. 그래서 국회 운영위 소속인 윤준병 의원님까지 이렇게 모-, 모셔서 티에프가 구성됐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기자회견문 낭독을 최강욱 의원님께서 하시고요. 기자회견문 마-, 기자회견 마치고 나가서 저희들이 어, 더 상세한 내용은 백브리핑을 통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최강욱입니다. 음, 먼저 폭우 피해 복구 지원 업무를 수행하다가 안타깝게 순직한 우리 채상병의 명복을 빕니다. 어, 칠월 이십일 고 채상병이 목숨을 잃은 안타까운 사건이 일어난 지 벌써 한 달여가 지났습니다. 엄정하고 철저하게 수사해서 재발을 방지하라는 대통령의 지시가 국민들의 귓가에 아직 생생히 맴돌고 있는 사건입니다. 그런데 어찌된 영문인지 관련 수사를 지휘했던 해병대 수사단장은 경찰의 사처, 사건을 이첩한 직후 보직해임과 함께 항명 혐의로 국방부 검찰단의 수사 대상이 되었고, 해병대 수사단이 경찰의 이첩을 완료한 수사 기록은 국방부 검찰단이 가져가 버리는 초유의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고 채상병의 유가족은 물론 수사를 지켜보는 국민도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사건 발생 이후 국방위와 법사위 등 관련 상임위의 더불어민주당 위원들은 국방부 차관과 법무관리관 등의 대면 보고를 받았고, 국방부와 경찰청 등 관련 기관으로부터 자료를 받아 검증하는 절차도 진행하였습니다. 그러나 국방부 등의 해명 과정에서 납득할 만한 설명이 이루어지기는커녕 오히려 각종 의혹과 모순들이 더 많이 드러나고 있어 더불어민주당은 긴급히 해병대원 사망사고 진상규명 티에프를 구성하여 국민적 의혹을 해소하기로 하였습니다. 이에 오늘 티에프의 출범과 함께 진실에 대한 정부의 진지한 답변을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첫 번째, 사건의 의혹은 이첩 보류 지시에 대한 국방부의 거짓 해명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국방부는 관련자 여덟 명의 혐의를 적시할 경우 경찰 수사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법무관리관의 검토 의견을 받아들여 국방부 장관이 이첩 보류를 지시했다는 해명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국방부 차관과 법무관리관은 국회 대면 보고에서 국방부 장관이 해병대 사령관에게 경찰 이첩을 보류하라고, 경찰 이첩을 보류하라고 선지시한 후에 법무관리관에게 법리 검토를 지시하였다고 밝혔으며 이는 국회 설명 자료에도 명시되어 있습니다. 수사 내용과 이첩을 승인하는 정상적인 결재를 한 당사자가 느닷없이 이첩하지 말라는 지시를 하고도 마치 법무관리관실의 검토 의견에 따른 것처럼 가장하려 했던 이유가 궁금합니다. 거, 거짓 해명을 밝히고 그 사유를 국민 앞에 소상히 밝힐 일입니다. 두 번째, 국방부 장관의 이첩 보류 지시 과정도 이례적입니다. 국방부 장관은 수사 결과를 보고받고 결재를 마친 다음 날 돌연 해병대 사령관에게 유선으로 이첩 보류를 지시하고 당일 예정돼 있던 국회와 언론 설명도 황급히 취소했습니다. 곧이어 국회와 언론 설명을 앞두고 서울에 도착해 있는 해병대 부사령관까지 호출해서 이첩 보류를 재지시하고도 무엇이 부족하고 불안했는지 해외 출장을 떠나기 전 다시 국방부 차관에게 이를 확인하라고 지시하기에 이릅니다. 이토록 다급하게 같은 지시가 반복되는 것은 군 명령 계통상 이해할 수 없는 이례적인 일입니다. 장관의 영이 서지 않는다는 것인지 모종의 압박과 두려움이 낳은 이례적 행태인지 밝혀져야 할 일입니다. 세 번째, 그 과정에서 수, 수사단장은 외압을 느꼈다고 보는 것이 상식적입니다. 법무관리관은 국회 대면 보고에서 수사에 대한 구체적 내용을 지시한 것이 아니라 경찰 수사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범죄 혐의자와 혐의 내용 등 범죄 인지사항을 빼라고 했을 뿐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나 그것 자체로 법적 근거가 없을 뿐더러 법무관리관 스스로도 독자적 견해라고 인정한 바 있습니다. 근거 없이 권한을 남용한 것입니다. 더군다나 법무관리관은 수사단장과 수차례 통화하는 과정에서 장관의 결재가 이루어진 사실도 모르고 있었습니다. 수사단장의 입장에서 이미 장관 대면 보고와 결재를 마친 내용에서 사실관계만 남기고 혐의자와 혐의 내용을 빼라는 법무관리관의 요구가 부당한 외압으로 인식되는 것은 당연합니다. 하물며 수사단장이 밝힌 것처럼 사단장 등 상급 지휘관을 빼라는 지시가 사실이라면 이는 명백히 불법적인 명령입니다. 법리 검토가 목적이었는지 사단장 등의 처벌을 막기 위해 이첩을 막는 것이 진짜 목적이었는지 의심할 수밖에 없는 지점입니다. 네 번째, 경찰에 이첩된 수사자료를 회수한 과정도 석연치 않은 해명이 충돌하고 있습니다. 국방부와 경북경찰청은 이첩이 완료되지 않았기 때문에 사건의 회수가 가능하다고 주장합니다. 이번 군사법원법 개정 이전에도 이미 군사경찰과 민간경찰 간의 사건 이첩은 늘 있어왔고 행정기관 간의 표준 업무 관리 시스템인 온나라 시스템으로 이첩 공문을 발송하고 인편 혹은 우편으로 수사자료를 전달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져 왔습니다.
해병대 수사단으로부터 전달받은 수사자료를 경찰의 형사사법 시스템인 킥스에 등록해 사건 번호를 부여하는 것은 이첩된 사건에 대한 경찰 내부의 사후적 행정 절차일 뿐 그 자체가 이첩 여부의 기준이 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이는 전자정부법과 하위규범의 문서 도달에 관한 규정과 실무에도 명백히 반하는 주장입니다. 이번에도 통상의 사건 이첩 절차는 기존의 업무 방식에 따라 분명히 완료되었습니다. 해병대, 사, 해병대 사령부 제일 광수대장이 보낸 이첩 공문이 온나라 시스템을 통해 경북경찰청 강력범죄수사대로 발송되었고 이를 경북경찰청이 수신한 사실이 경찰의 답변으로도 확인되었습니다. 게다가 당일 인편으로 수사자료를 전달한 후 그 내용에 대한 설명도 수시간 동안 이루어져 실질적인 사건 기록 전달까지 완료한 것은 명백합니다. 그 과정에서 경찰의 이의 제기나 접수 거부가 없었으면 물론입니다. 공문으로도 실제로도 수사기록은 명백히 경찰로 이관된 것입니다. 경찰이 공문을 반송하거나 재이첩한 사실이 현재까지 없다는 것도 확인되었습니다. 이렇게 명백한 사실에도 불구하고 굳이 이첩이 완료되지 않았다고 주장하는 것은 그 회수 과정에 관한 불법성과 어우러져 더 큰 의혹을 낳고 있습니다. 이렇듯 군과 경찰이 서로 억지와 궤변을 짜맞춰가며 가려야만 하는 진실은 곧 드러나고 말 것입니다. 다섯 번째, 이첩된 해병대 수사 기록이 경찰에서 국방부로 넘겨지는 과정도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일로 가득합니다. 먼저 국방부는 수사자료가 수사단장 항명사건 수사의 증거물에 해당되므로 검찰단이 경찰로부터 인수해온 것이라고 각 의원실에 보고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경북경찰청은 사망사건은 군사법원법에 따라 군과 경찰이 상호 협력해야 하므로 그 과정에서 군의 회수 요청에 있어 의한 것, 응한 것이라는 답변을 제출하였습니다. 추가 확인 과정에서는 절차 위반을 이유로 국방부가 경북경찰청 지휘부에 연락을 해서 회수 통보 혹은 요구를 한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양측의 해명이 완전히 다를 뿐만 아니라 상식과 법리에도 맞지 않는 주장입니다. 먼저 국방부의 주장처럼 수사단의 수사자료가 항명사건에 대한 검찰단의 수사의 필수적인 증거라고 볼 수는 없으며 그렇게 긴급하게 굳이 경찰에서 회수해야만 하는 사정이 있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항명사건의 법리는 차치하고라도 국방부의 주장대로 수사증거물의 확보가 목적이었다면 경북경찰청에 이첩한 사본이 사본이 아닌 해병대 수사단이 보유하고 있는 원본을 확보하면 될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경북경찰청의 주장도 문제입니다. 만일 사망사건 수사에 관한 군의 회수 요청이 있어서 인계하였다고 한다면 수사 협력 중인 해병대 수사단에 돌려주어야지 사망사건 수사와 아무런 관련이 없는 국방부 검찰단에 넘겨주는 것은 사리에 맞지 않습니다. 뚜렷한 설명도 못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해병대로부터 정식 공문을 통해 이첩받은 수사자료를 아무런 실체적 절차적 근거 없이 국방부 검찰단에 그대로 넘겨준 것은 도저히 납득하기 어려운 일입니다. 사실대로 정확한 회수 경위를 밝히지 않는다면 경북경찰청 역시 이 사건의 책임에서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군과 경찰이 이렇듯 이치에 맞지 않는 해명을 거듭하고 상호 간에도 설명이 다른 이유에 무슨 배경이 있는지 밝혀져야 합니다. 여섯 번째, 해병대 수사단장에 대한 보직해임과 보복 수사, 수사의 문제도 심각합니다. 불법적인 명령은 복종할 의무가 없습니다. 그런데 장관의 구체적 명령 내용은 주장만 있을 뿐 객관적 자료를 확인할 수 없으며 명령의 불법성을 의심할 만한 정황은 차고 넘칩니다. 한편 항명했다는 수사단장이 거짓을 말하며 사건을 이첩해야 할 이유는 상상하기 어렵습니다. 사건 이첩으로 달성해야 할 불법적인 목적도 있을 수 없다는 것이 상식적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최초 집단 항명 수괴라는 무시무시한 죄명을 운운하다 이제 와서 수사단장만의 단순 항명을 운운하는 것은 국방부의 수사가 범죄 사실을 발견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당사자에 대한 보복과 입막음, 그리고 윗선의 눈치를 보아 어떻게든 범죄를 만들어내기 위한 의도에서 비롯된 것이 아닌지 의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더구나 수사단장이 보직해임을 통보받은 후 참모장의 건의로 사령관이 이를 보류하고 그 직후 재차 보직해임 통보를 받는 등 하루에 두 차례 보직해임 통보를 받았다는 사실이 보도되었습니다. 오락가락 보직해임을 통보한 사령관이 수사단장에게 어려움을 잘 견디라는 위로와 격려를 건네기도 했다고 합니다. 사실이라면 수사단장의 보직해임은 인사권자인 지휘관의 뜻이 아닌 불법적인 외압이 작동한 결과라고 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아울러 방송 출연 등을 이유로 추가 징계를 운운하는 것도 좌시할 수 없는 일입니다. 어떻게든 수사단장의 입을 막고 기어이 처벌하려는 집요한 시도를 하는 것이라면 국민과 국회가 용납하지 않을 것이라는 점을 분명히 경고합니다. 이렇듯 호우 피해를 복구하는 과정에서 안타깝게 수, 순직한 고 채상병의 희생과 관련한 수사 진행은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일투성이입니다. 왜 국방부 장관은 이미 본인이 결재를 한 수사 결과에 대해 해병대 사령관과 부사령관에게 반복해서 이첩 보류를 지시하고 차관과 법무관리관까지 동원해서 지시 이행을 다시 확인하라고 했는지, 해병대 사령관은 왜 국방부 장관의 지시에도 확답을 하지 않고 이첩을 묵인하였고 수사단장의 보직해임을 보류하려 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국방부의 해병대 수사단에 대한 외압 의혹, 경찰에 이첩된 수사기록의 회수 과정에서의 적법성 여부, 보직 해임 과정에서의 불법성도 당연히 따져봐야 합니다. 무엇보다 이러한 의혹은 국방부 장관도 거부하기 어려운 누군가로부터의 외압이 있었을 것이라는 합리적 의심을 빼고는 설명되지 않습니다. 우리 티에프는 우선 관련 상임위를 통해 국민적 의혹을 해소하는 데 주력할 것입니다. 필요하다면 국정조사는 물론 특검을 통한 진상규명도 추진할 것입니다. 이에 속히 관련 상임위를 열어 진상을 파악할 수 있도록 여당도 적극적으로 협조해 줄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국방부는 만일 채상병 사망사고 수사에 은폐나 축소 시도가 없었다면 지금이라도 즉시 중단하고 사실을 밝혀, 밝혀야 합니다. 그것만이 과거 군내 사망사고 은폐 의혹으로 불신받았던 군의 과오를 되풀이하지 않는 길입니다.
불행을 반복하지 않기 위해 개정한 군사법원법이 다시 농락당하는 일은 결코 용납되지 않을 것이며 더불어민주당은 국민과 함께 한 점 의혹이 남지 않을 때까지 진실을 추적하고 밝혀낼 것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 십육일 더불어민주당 해병대원 사망사건 진상규명 티에프 일동 김병주, 박주민, 윤준병, 임호선, 최강욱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
네, 일단 기자회견은 마치고요. 그 질문 있으신 분들은 밖에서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